올해 여름은 정말 무더웠고 정말 길었습니다. 어, 아마도 구월 달에 에어컨을 틀고 지낸 것은 올해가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 밤에 에어컨을 틀고 자면서 야, 올해 정말 무덥고 올해 여름이 정말 길구나, 이런 생각을 저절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비가 오면서 토요일인 오늘 정말 창문을 여니까 아주 썰렁할 정도로, 그래서 반바지 입으니까 왠지 추워서 긴 바지 긴팔을 입었는데요. 자, 이런 토요일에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마음이 아, 왜 이렇게 편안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이 소식을 들으면 평범한 소식이지만 사실은 특별한 소식, 일반적인 평범한 이야기지만 굉장히 마음을 편안하게 감사하게 만드는 소식, 또 우리가 아직 살아있구나, 우리가 아직 숨을 쉬고 있구나, 우리가 함께 가고 있구나, 우리가 함께 동료이구나, 한마음이구나, 어, 이런 편안한 숨결 같은 소식, 자, 다 공감하실 텐데요. 바로 그것은 토요일인 오늘 김천으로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선유도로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김천은 당일로 갔다 오실 것 같고, 선유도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일박 이일로 가신다고 하니까 아마 선유도에서 오롯이 그 예전 분위기와 그 숨결 그대로 아, 누리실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김천과 선유도에 간다는 이 반가운 소식을 들으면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마음이 저절로 편해지고 저절로 좋아지는 거예요. 아마도 우리가 같은 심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김천에 가시고 지금도 선유도 또 일박 이일 가시고 하는 이것이 제 심정을, 가슴을 시원하고 후련하게 뭐 이렇게 제가 스스로 생각을 해서, 야, 김천에 가니까 선유도 가니까 아, 이렇게 내 마음이 시원해야지, 이렇게 뭐 생각을 해서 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소식을 듣고 읽자마자 그냥 마음이 시원하고 편안해지고 후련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 다 같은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김천은 어떤 곳일까요? 학창 시절과 또 미스터 트롯과 관련된 그 추억 또는 그 기념, 또 특별한 의미가 듬뿍 담겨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연하지 옆에 있는 이 숙소에서 김천예술고등학교로 다니는 그 골목을 김호중 소리길로 꾸며놓고 그 뒤로 이제 이 김호중 가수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방문을 했고요. 작년 한 해 동안 십만 명 정도 인원이 다녀갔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학창 시절의 뜻깊은 의미와 추억이 담겨 있고, 그 다음에 최초로 이제 이름을 알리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했던 이 미스터 트롯 시대의 기념비적인 이 추억과 의미가 담겨 있다. 그래서 김천은 학창 시절과 미스터 트롯 이 두 가지로 압축을 할 수가 있겠죠. 선유도는 어떨까요? 선유도는 이제 이 활동기와 그리고 음악 영화로 대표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콘서트 하는 그 장면을 찍어서 선유도에 이 여행하는 것과 함께 잘 버무리고 섞어서 만든 영화가 바람 따라 만나리인데요. 그 선유도 그러면 국내 최고의 여행지 중에 하나이고요. 정말 서해에 이런 섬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특별한 그런 이 여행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먹거리가 있지만 저는 아이스크림 호떡이 가장 생각이 많이 나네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또 가장 저렴하기도 한 이 아이스크림 호떡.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이 딱 버무려져 있는 냉정과 열정이 같이 있는 것. 아, 그것은 트로트와 클래식 또는 트로트와 트래식이, 클래식이 같이 이렇게 딱 어, 만난 지점과 잘 어울리고요. 또는 아리아의 어떤 약간 그 냉정한, 냉정한 열정, 어, 이 트로트의 뜨거운 열정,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버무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아이스크림 호떡이 가끔씩 생각나고요. 아마 선유도에서 어, 가장 뜻깊은 먹거리, 추억의 먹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 가을 바람 아주 시원하게 선선하게 불어, 불어오는 이 주말에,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되는 이 주말에 김천에 다녀오시고 선유도에 다녀오신다는 소식을 들려주셔서 나도 김천을 생각하게 되고, 또 저도 선유도를 생각하게 되고, 또 저는 몸으로 같이 가지 않지만 벌써 저도 마음으로 김천과 선유도에 다녀온 것처럼 마음이 그렇게 아주 좋네요.
그래서 김천과 선유도에 다녀오시는 분들, 버스를 대절해서 김천과 선유도에 다녀오신 분들이, 다녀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소식을 정말 아주 편안한 숨을 쉬듯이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전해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Ai sera nanni ne me ne soiete, tu sai ado, tu sai ado. Adosta corre in gradi più di spiete, almeno un po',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Fiamma, fiamma, pappa yamma ya, fiamma, fiamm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Fiamma, fiamma, pappa yamma ya, fiamma, fiamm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Ai sera nanni ne me ne soiete, tu sai ado, tu sai ado. Adosta corre in grado più di spiete, almeno un po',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준비. 한 번 더.